네, 보죠. Y축으로 Q만큼 이동을 했어요. Y축으로 Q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 일단 함수식이 어떻게 됐다고? Y는 맞아요. Ax제곱 더하기 Q분의 이렇게만 잡히면 됐었어. 기억나? 그 다음 두 번째, 어느 축으로 이동을 했냐면 X축으로 이동을 해봤어. <clears throat> X축으로 P. 그럼 봐봐. X축으로 P만큼 이동할 때는 선생님이 X자리 대신에 X-P가 대입이 된다, 요 개념으로 기억하자고 했잖아. 그랬을 때 함수식이 뭐가 됐어요? Y는 A의 X-P제곱 이렇게는 잡혔어요. 근데 의문일 수가 있지. 아, 선생님, X축으로 P만큼 이동은 얘가 맞아요. 알겠어요. 근데 Y축으로의 이동을 왜 더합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 근데 얘들아 봐봐. 이 원리는 사실상 똑같다. 이거는 나중에 고등과정에서 솔직히 나오는 내용이기는 해. 근데 지금부터 알아둬도 괜찮아. 봐봐. 같은 개념이었더라면 Y축도 똑같아야 되지 않았을까? Y축의 <laughs> 방향으로 Q만큼 이동이야. 그럼 누가 대입이 되면 좋겠어? Y-Q가 대입이 되면 좋겠어. 같은 원리였더라면. 여기까지 쌤만 이해돼 안 돼? 그럼 봐봐. 이게 같은지 다른지를 한번 보세요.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이동했다라고 해서 쌤이 Y자리 대신에 Y-Q를 넣었다라고 가정해볼게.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만질 게 없는 거잖아. 맞죠? 따라서 Q만 넘어가면 뭡니까? Y는 AX제곱 더하기 Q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결과값이 어때요? 동일한 거야. 사실 이 개념도 쓰였다라고도 이해할 수가 있어. 근데 우리가 쉽게 Y축의 방향으로는 위아래의 방향이기 때문에 이동한 만치 더한다라고 이해를 해도 괜찮지만 X축의 이동에 왜 X-P인데 얘는 왜 더합니까로 만약에 누군가가 질문을 한다면 원리는 같았다라는 거야. 왜? 우리는 평행이동이라는 개념 자체의 공식과도 같은 게 이거거든. X축으로 평행이동해요? 그럼 X자리 대신에 X-P를 넣어요. Y축으로 평행이동해요? Y자리 대신에 Y-Q를 넣어요. 이게 공식과도 같거든. 하지만 굳이 Y는 이렇게 기억하기보다는 뒤에 붙여주는 걸로 기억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설명을 굳이 안 했던 거다. 하지만 원리는 동일하다. 쌤만 이해가 될까 안 될까? 상현이도 괜찮아? 서진이 괜찮아? 그래서 Y축의 방향은 그냥 더해주지 굳이 이렇게 해서 이항하는 번거로움을 굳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뭐가 남을까? 동시에 이동하는 게 남겠죠. 세 번째는 X축으로 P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Q만큼 이동을 동시에 할 수도 있겠죠. 그지? 얘들아, 동시에 하는 거 너희가 오는 그 느낌이 그대로가 맞아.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라면 X자리 대신에 X-P를 넣으라는 작업인데 Y축으로 Q만큼 하라는 것은 뭔가 더하기 Q를 하라는 작업인데 라는 느낌이 오지. 여기까지 이해돼? 그래서 함수식이 뼈대를 삼아서 뭐가 됩니까? Y는 폭은 유지가 됐을 거예요. X-P제곱 더하기 Q라는 이런 틀이 나오는 함수가 두 개의 평행이동을 모두 다 거친 함수가 되는 거겠지. 쌤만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봐봐. 그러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y는 2x제곱이에요. 내가 얘를 x축의 방향으로는 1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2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한번 가정합시다. 함수식이 뭐가 될 것 같니? Y는 폭은 살려야겠지? x자리 대신에 누가 대입되자? x-1이 대입되자 맞죠? 그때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움직인 것도 있다 보니까 더해주면 끝! 이렇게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면은 얘들아, 우리가 하던 대로 할게요. 꼭지점을 읽는 원리와 축의 방정식을 읽는 원리는 중요하다고 했다. 꼭지점을 읽는 원리는 제곱 아래가 뭐가 되는가? 0이 되는가? 따라서 x좌표는 뭐가 돼요? 1이 될 거예요. X가 1이야. 사라졌어. 뭐가 남아? 2가 남아. 이게 꼭지점을 읽는 원리라고. 축의 방정식은 뭐랑 같다고 했지? 꼭지점의 무슨 좌표? X좌표. 따라서 축의 방정식은 뭔가 1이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 쌤말 이해돼? 그게 되는지 그래프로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야. 폭이 2였어. 중심은 0,0짜리였거든요. 봐봐. 점의 이동에 집중해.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갔다는 것은 X축으로 한 칸 가고 Y축으로 두 칸 갔다라는 의미인 거 맞지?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됩니까? 1,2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돼? 그리고 폭이랑 모양은 유지가 되어야 되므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졌을 거라고. 보니까 꼭지점 동일합니다. 축은 동일선상인 x는 1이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해왔던 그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 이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가 될까요? 다시 한번 몇 개만 연습하고 마무리할게요. 그러면은 한 명씩 질문할게. 상현아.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어. 그러면 얘를 평행이동할 건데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야. 함수식이 어떻게 될까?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플러스 2 제곱 플러스 4.
아주 잘했죠? 꼭지점 몇 콤마 몇?
마이너스 2,4.
축의 방정식 얼마?
X는
X는?
2.
오케이. 2, 왜 2야?
X좌표에, 꼭지점에 X좌표랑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2라고 해야죠.
마이너스.
맞아. 서진아, y는 4분의 1 x제곱이 있어요. 선생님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갈게요. 불러보자.
Y는 4분의 1 x 더하기 3 제곱 마이너스 2.
오케이, 꼭지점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네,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3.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오늘은 기본적인 함수 뼈대까지 나갔고요. 네, 숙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142까지만이고요, 교재는. 네, 유형도까지도 확인만 하고 갈게요. 네, 숙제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번 주말은 애들아 뭐 해줘야 돼? 앞단원 공부 좀 해주세요. 공부할 시간이 이번 주말밖에 없을 거예요. 네, 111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